서울 신영시장에서는 상인들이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 제품을 홍보하고 고객들과 소통하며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편하게 전통시장 제품들을 접한 고객들은 직접 시장으로 나와 제품을 사가거나 택배를 통해 구매하기도 하는데요. 신영시장의 이 같은 사례는 전통시장 디지털 혁신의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서울 양천구에 위치한 신영시장입니다. 각 점포마다 카카오톡 채널 큐알코드가 비치돼 있습니다. 점포별로 카카오톡 사업자 전용 채널을 운영하면서 홍보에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카카오톡을 손님들이 친구 추가를 이렇게 해요. 여기다가 이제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친구 추가를 하면은 제가 이제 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씩을 소식을 전해요. 물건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은 이제 큐알코드 찍은 분들한테 이제 소식을 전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루는 뭐 약과 하루는 밤, 햇밤이 나올 때는 햇밤 나오고 또 저렇게 볶을 때는 아, 아몬드를 볶을 때는 또 볶고 있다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하고 그거를 보시고 주문을 하셔요. 그래서 뭐 주문 뭐 이렇게 상담도 하시고 가격 물어보시고 뭐 맛은 어떠냐 물어보시고.
고객과의 소통 채널이 생기면서 평소 고객들이 모르고 있던 정보들도 제공되다 보니 고객들의 발길은 자연스레 늘고 있습니다.
이제 막창튀김 같은 거는 이제 어디 아무 데서나 드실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거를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드시게끔 해가지고 나가는데 그것도 제가 사진 찍어서 올리고 하니까 그걸 또 새롭다고 또 드셔보시고 어 이런 것도 있었네 하고 맛있다 그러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면서 찾아오시고 사진 보고 너무 맛있게 보인다 하고 찾아오시고.
손님들도 시장에 직접 나오지 않고도 제품 상태와 가격을 확인할 수 있고 궁금한 점은 카카오톡으로 직접 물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집에서 굳이 안 나와도 새로운 상품을 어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내가 어 그 좋은 상품을 골라서 어 집에서 골라서 직접 어 와서 또 살 수도 있고 먼저 그 상품을 먼저 받 저기 뭐야 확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점포마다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주고 큐알코드 안내판 설치도 지원한 카카오에서는 디지털 튜터를 통해 상인들이 원활하게 채널을 운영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제 뭐 톡채널 설치하는 것부터 뭐 그리고 이제 서- 설치한 다음에 이제 그 또 내용을 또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같이 의견 조합해서 뭐 내용 뭐 포스트 작성하는 것도 해드리고, 톡채널 이제 전체적으로 꾸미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메시지 채널 활용해가지고 메시지 보내는 거, 뭐 그런 거 메시지를 좀 더 뭐 예쁘게 보내는 거, 아니면 사진 또 뭐 어떻게 찍어서 보내는 거, 뭐 이런 거 좀 알려드리고.
자신만의 홍보 채널을 갖게 된 상인들은 판로 확대로 매출이 향상됐다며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신영시장에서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 운영하는 점포는 총 예순두 곳. 아직 전체 백열 개 점포 가운데 절반 정도에 그치고 있지만 신영시장 상인회에서는 더욱 많은 상인들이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신영시장에서는 지금 육십이 개 점포 상인들이 카카오 친구 맺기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한 이십 개 점포는 좀 우수하게 그 지금 목표 달성을 다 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번에 이제 최종적으로 며칠 이내에 또 이렇게 집단 교육을 한번 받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교육을 받고 나면 우리 카카오 키드들이 여기 시장에 오래 또 머무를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또 이렇게 앞서가는 상인들이 또 나머지 그 동료 상인들을 또 가르쳐서 그 더 친구 맺기를 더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 전통시장의 디지털화. 신영시장에서는 카카오톡을 활용한 개별 홍보 채널 개설로 디지털 혁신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